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2장 5절입니다. 요한복음 2장 5절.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거기까지 봉독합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과 같은 제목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갈릴리 가나의 첫 표적에 대해서 그 제목으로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배웠습니다. 오늘도 같은 제목, 갈릴리 가나의 첫 표적. 갈릴리 가나에서 결혼 혼인 예식이 있었고 거기에 예수의 어머니도 계셨고 예수님과 그 제자들도 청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잔치 도중에 포도주가 떨어졌고 포도주가 떨어진 사실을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저들에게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주님께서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여기까지 우리가 배웠습니다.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기쁨이 고갈되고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는 그 즈음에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이 죄악 가운데 있는 인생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완전한 변화를 시켜주십니다. 근데 그것이 때가 있는 거예요. 아무 때나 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모든 기쁨이 다 고갈돼야 됩니다. 다니엘 12장에 보면 성도의 모든 권세가 다 깨어질 때에 그때서야 비로소 끝이 올 것이다 라는 말씀이 있죠. 우리 인간의 힘으로서는 죄를 이길 수 없고 또 모두가 다 자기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다 흩어지는 이런 상황이 될 때에 물론 하나님께서 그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오신다는 이런 의미는 아니지만 우리 인간의 힘으로 더 이상 어찌할 수 없을 그때에 그때 우리는 믿음을 찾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포도주가 이제 떨어지게 되었는데 5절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수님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다 순종하라. 순종을 그들에게 말하였습니다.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육신적으로는 어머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으로 볼 때에 그 예수님과 어머니의 관계, 그리고 또 어머니와 여기 하인들의 관계, 어머니와 하인의 관계는 무슨 혈통으로 맺어진 그런 관계는 아니지만 이 본문의 하인을 이 마리아가 신앙적으로 지도해서 순종하라고 권면하는 이런 대상으로 놓고 볼 때에 이 하인을 오늘날 그 어머니에 대한 자식의 개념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머니의 입장에서 어떻게 순종을 가르쳐야 되고 자식의 입장에서는 또 그 순종을 어떻게 배워야 될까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에 예수의 어머니인 마리아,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아는 면이 있습니다. 30년 동안 예수님을 아들로 잘 기르셨기 때문에 그 잘 아는 면이 있겠죠. 그러나 안다고 해서 다 아는 건 아니에요. 안다고 다 아는 거 아닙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런 말씀을 놓고 볼 때에 마리아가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지만 다 아는 거 아닙니다. 우리 육신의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죠. 먼저 예수님을 믿으시고 또 지도하는 입장에 있기 때문에 자녀보다는 분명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알고 또 순종을 가르쳐야 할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어머니라고 해서 다 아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러나 이제 적어도 어머니라고 하면 이런 순종을 가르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저도 부모의 입장에 있고 여기 대부분 다 부모님의 입장에 계시는 어르신들인데 우리가 참 예수님에 대해서 먼저 알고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왔을진데 우리의 자녀들을 순종하도록 지도를 해야 되는데 다 아는 건 아니지만 가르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다 알지 못하지만 가르쳐야 된다. 이게 참 어렵네요. 그래도요, 내 자신이 먼저 순종을 배워가면서 실천할 때에 그것을 통해서 자녀들에게, 자식들에게 이 순종을 또한 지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 알지 못하지만 나도 순종을 통해서 주님을 배워가면서 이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칠 때에 이것이 최고의 그 가르침 교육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 또 본문에 이 하인들, 이 자식 입장에서 마땅히 어머니를 통해서 잘 배워야 됩니다.
순종할 때 배울 수 있습니다. 이 신앙적인 훈련, 예수님을 배우고 순종을 배운다. 이게 무슨 학문이나 이론이나 무슨 철학이나 그런 거 아닙니다. 또 기계적으로 뭘 순종하면 기계적으로 물이 포도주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 말씀을 분부하신 분이 누구신지 깨닫고 자신을 돌아보고 그런 가운데에서 이 예수님의 신앙 인격을 배우려고 하는 이런 순종, 이게 필요한데 순종한 사람만 아는 것입니다. 몇 절에 그랬죠? 9절에 그랬나요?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예, 순종한 사람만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잘 순종하신 것을 잘 생각해 보면서 우리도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분부하신 이 일들을 우리가 순종하되 때에 따라서는 우리의 부모님들을 통해서 지도받은 대로 잘 순종한다고 하면 그 사람의 신앙 인격이 점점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어머니의 입장에서는 잘 알 수 없는 가운데서도 순종하며 순종을 가르쳐야 될 것이고, 또 자녀들 입장에서는 이 예수님을 배우되 이 부모님을 통해 가지고 이 삶과 실천을 통하여 이걸 잘 배워서 신앙 인격을 예수님을 닮아나가는 이런 순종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6절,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유대인들의 정결 예식. 유대인들의 정결 예식. 옛날 성경에는 결례로 되어 있죠. 결례. 식사 전후에 손을 씻기 위해서 그 집 입구나 이런 데에 이 돌 항아리를 두고 거기에 물을 떠다가 이제 그 길어 놓았는데 그것을 정결 예식이라고 말합니다. 모세의 율법에는 집 입구에다가 물을 두고 들어가며 손 씻고 이렇게 하라 이런 말씀은 없죠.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 이후에 자신들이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또 정결하게 돼야 되겠다 하는 그 취지로 이 정결 예식을 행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장로의 유전이고 하나님의 계명 말씀보다 좀 더 잘해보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취지는 좋은 거예요. 취지가 얼마나 좋습니까? 부정하지 않고 깨끗한 손으로 여러 가지 생활을 잘해야 되겠다. 그러나 그것이 율법의 본질은 아닙니다. 자칫 여기에만 치우치다 보면 이게 바로 허례허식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자신들은 손 잘 씻으면서 바리새인들이 그랬죠. 예수님 보고 왜 당신의 제자들은 음식 먹을 때 손 씻지 않고 먹습니까? 장로의 유전을 범했습니다. 죄 지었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을 보면 그 바리새인들의 신앙은 자칫 모세의 율법을 지킨다고 하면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허례 허식에 치우치고 정작 지켜야 할 본질적인 신앙은 지키지 못한 이런 가운데 있었는데, 그것을 위해서 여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서 두세 통 두는 돌 항아리가 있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이 정결 예식의 물을 변화시켜 가지고 포도주로 만드셨습니다. 이건 뭘 우리에게 보여주겠죠? 인간들이 잘 믿어보겠다고 번잡한 여러 예식들을 자꾸자꾸 만들어 놓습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더 만들어 놓는데 예수님은 그런 번잡한 그런 예식들을 다 변화시켜 가지고 신령한 본질적인 변화를 교훈하신 것이 바로 이 사건입니다. 인간을 위한 어떤 예식에 머물지 말고 예수님의 말씀에 대하여 본질적으로 순종함으로 우리의 신앙 인격이 죄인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으로 좀 변화되기를 가르치시려고 이렇게 하신 것으로 여겨집니다. 여기 두세 통 두는 돌 항아리, 옛날 물 기를 때 물초롱이라고 하죠. 연세 드신 분들은 다 해보셨겠는데 물초롱 하나에 물이 얼마나 들어갈까요? 한 말 반 정도, 대략 그런 정도일 것입니다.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니까 리터로 말하면 77리터에서 115리터라고 책에는 그렇게 돼 있는데 뭐 작은 항아리는 아니에요. 한 중간 정도 되는 그런 항아리. 근데 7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중간 정도 되는 항아리에 6개가 있었는데 거기에 물을 채우라 라는 명령에 대해서 그들은 아귀까지 채웠다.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한 것이지만 또 다른 면으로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의 신앙 지도를 잘 받고 하인들은 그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니까 모르는 가운데서도 그들은 순종했습니다. 알고 순종해야 올바른 것이겠지만 모르고 순종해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가운데 순종해도 주님께서는 그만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자, 그런데 아귀까지 채웠다는 것은 은혜 받은 분량은 순종한 만큼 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우리 모두는 많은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많은 은혜를 받기를 원한다고 하면 그만큼 순종해야 되는데 순종은 조금밖에 하지 않으면서 많은 은혜를 받으려고 한다고 하면 <clears throat> 그건 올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6개 항아리에 아귀까지 채운 만큼 포도주를 얻을 수 있다. 우리가 은혜를 받으려고 하면, 변화의 역사를 체험하려고 하면 그만큼 순종할 때에 순종한 만큼 그 변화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사실. 그런데 여기 7절에 아귀까지 채웠다 했는데 그 채운 것까지만 순종하면 아직은 부족합니다. 채운 것까지만 순종하면 아직은 미완성입니다. 그래서 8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자, 아귀까지 다 찰랑찰랑 하도록 물을 채웠더니 주님께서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게 하실 때 그 이전에 바로 포도주로 변화시켜가지고 처음부터 바로 연회장에 갖다 주라 이렇게 하시면 얼마나 쉬웠을까요? 처음부터 연회장에 갖다 주게 하시고 그리고 그 순종할 때에 물이 포도주가 된다고 하면 훨씬 더 일이 쉬웠을 터인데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먼저 돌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명령하시고 또 채운 이후에 아직까지 물이 포도주가 된 건 아니에요. 그 상황에서 다시 또 연회장에게 떠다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 변화의 역사, 이 변화의 역사는 주님에 의해서 되어지고 그 명령에 의해서 되어지는데 우리가 그 변화의 역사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순종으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근데 순종은 반은 순종하고 그 뒤로는 여기까지 했으면 저의 역할을 다 했습니다. 이게 아닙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순종할 때에 예수님의 은혜를 입게 된다는 사실을 본 사건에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순종을 잘했다 할지라도 마지막 순간까지 변화의 역사가 완성될 때까지 중단하지 말고 끝까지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참된 은혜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본문 9절 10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9절 10절 시작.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자, 오늘 본문 9절 10절에서 우리는 두 가지 진리를 발견합니다. 두 가지 교훈. 첫 번째는 순종하는 자만이 진리를 깨닫는다는 거예요. 여기 연회장이 나오고 하인이 나옵니다. 연회장은 그 사건에 대해서 순종하지 않고 아마 연회장이니까 명령하는 가운데에서 자신은 가만히 있지 않았을까. 나중에 포도주 맛을 보니까 좋은 포도주가 나왔거든요. 그러나 도대체 이 일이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자, 물이 포도주로 변했다. 아주 중요한 사건이지만 그 사건 자체보다도 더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우리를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아들로 만드시는 그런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때가 되어 찾아오신 그런 분이십니다. 자, 그런 귀중한 진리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님의 명령을 하나하나 순종해서 마지막 순종까지 갈 때에 우리는 비로소 그 진리에 이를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 여러 가지 봉사하는 일, 이런 거 여러 가지 있을 때에 뒷짐지고 뒤로 물러가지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참여한 만큼 마지막까지 참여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시고 변화의 역사를 주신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우리도 이렇게 순종해서 올바른 예수님을 발견하고 진리를 많이 깨달을 수 있는 이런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본문에서 주시는 교훈은요, 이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은 인간의 기쁨과 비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은 인간이 취하는 기쁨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연회장이 말하죠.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처음에 좋은 포도주를 내고 어느 정도 취한 다음에 질 낮은 포도주를 내는데, 당신 신랑은 어떻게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놔두다가 다 취한 다음에 이제서야 내놓습니까? 이게 뭘 의미하는 것이죠? 예, 포도주가 기쁨을 말할진대 세상의 기쁨, 인간이 주는 기쁨은 처음에는 아주 좋습니다. 결혼하고 나면 얼마 동안 좋고 그렇지만 적당하게 취한 다음에는 점점 그 기쁨의 품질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 세계의 원리가 아닐까. 가면 갈수록 인간의 기쁨은 다 한계가 있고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는, 이게 바로 인간의 기쁨인데, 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은 처음에는 막 중생하고 어린아이 같이 되어가지고 아무것도 모를 때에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진리를 깨우치고 순종하고 또 깨우치고 순종하고 가면 갈수록 이 은혜와 기쁨은 커지고 깊어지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주시는 기쁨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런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있으니까 지금까지 순종해서 여기까지 잘 오셨는데, 우리가 마지막까지 순종하시고 또 이 하인들이 이 귀중한 교훈을 얻게 된 것처럼 우리도 연회장이 아니라 하인과 같은 입장에서 예수님의 그 변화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이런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11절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믿었다. 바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런 변화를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이 이제서야 비로소 믿었다, 이런 뜻은 아닌 것 같아요.
이미 믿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임금이십니다. 나다나엘이 그렇게 고백을 했는데 그들의 부족한 믿음을 주님께서 점점 가르치시기 위해서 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가 되는 이런 변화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우리도 점점 우리의 믿음이 순종을 통하여 더 깊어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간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고 모든 만물이 저희들을 위하여 창조되었지만 죄가 저희 가운데 들어오므로 우리의 기쁨은 점점 갈수록 고갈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저희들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시고 그리스도로서 우리의 본질적인 변화를 도모하시기 위하여 먼저 물로 포도주가 되게 하시는 이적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이러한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신앙생활을 할진대 마지막까지 순종하고 그 순종에 참여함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은혜와 기쁨을 맛보는 우리의 믿는 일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